안녕하세요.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 남구는 지금 고속도로 휴게소 봄나물 특판 행사에 나와가 있습니다. 여기 고속도로 로컬푸드가 우리 산청군에서 기-, 운영을 하는 데거든요. 그래서 이 봄나물 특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섯 농가가 나와가 있는데요. 어쨌든 농사를 지어 가지고 팔아야 됩니다. 못 팔면은 안 되거든요. 못 팔면은 암만 좋은 농산물, 암만 많이 생산을 해도 못 팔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특판 행사도 나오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 산청군 같은 경우는요, 여기 그래도 고속도로 로컬푸드를 행정에서 운영을 하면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농가가 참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 로컬푸드에 내 농산물로 입점을 해서 납품을 하면요, 많건 작건 한 달에 한 번씩 그 월급을 주거든요. 월급이라고 표현을 해야 됩니까? 그 그러니까 월급을 받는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참 그 생활하기가 좋죠. 농사를 지으면서 매달 소득이, 그러니까 수입이 있다는 거는요, 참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여기는 우리 임업 후계자 해서 나왔고요. 그 나물은 곰치, 아니, 새싹쌈도 있고 꽃감도 있고 엄나물, 명이나물, 이거는 참, 참가주, 예, 그리 나와가 있고, 우리 여기는 그 애들 데리고 젊은 부부가 나오셨습니다.
참들, 저 장가죽. 네, 저희 삼청의 농장에서 나왔어요.
산청의 농장이십니까?
네.
예. 그 고사리, 호두, 이거는
호두. 이거, 이거는 산사예요.
산사?
네, 산사 열매라고, 네, 산에서 나는 사과나무, 사과 열매 같은, 네, 네.
아, 조그마한 거, 요그만한 거. 어, 그렇구나. 이거는 어디 먹죠?
위장에 좋고, 혈압에 좋고, 네, 차로 뜨, 끓여 드시기도 하고, 술 담가 드시기도 하고요.
아, 위장에 좋고 혈압에 어, 그렇군요. 여기는 엄나무, 엄, 저도 엄나무순만 남았어요.
이거 엄나무 순만 남았어요, 지금. 다.
다 팔고.
아, 네, 두릅이랑 눈개승마 끝나고.
예, 예, 이제
<laughs> 네.
아무래도 저 엄나무순이 조금 늦게 나오니까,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아, 여기는 우리 미나리밖에 없나?
네, 미나리 생초에 유일하게 나온 미나리.
미나리, 생초 미나리.
네.
얘는 생초 미나리입니다.
아침에 작업해가지고 싱싱하고
이 향도 세고, 그렇죠.
향도 좋고, 예, 아이, 제일 중요한 건 무농약 인증받았고, 예, 그 친환경 인증을 받아야 아무래도 파는데 좀 낫죠, 그죠?
연하고, 맛있고, 예, 무농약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생으로 먹어야 되니까. 예, 반민,
이는 물미나리가 아니고 밤미나리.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머리 안심, 거머리 생각 안 해도 되고, 안심하고 먹어도 됩니다.
아, 그 머리, 어.
생으로.
아니, 근데 미나리가 이렇게 크나?
그럼요. 지금 이제 딱 시기가 이렇잖아요. 예, 예.
어, 그렇구나.
근데도 연해요. 예.
어, 예. 우리 여기는 이게 도라지고, 도라지고가 있고, 머구 있고, 가죽 있고, 여기 표고버섯 있고요.
많으시면
우리 건 안 찍었.
예? 우리 여기 금보산 농원은 표고버섯이 주력 상품입니다. 아우, 많이, 많이 가져 나오셨네.
꽃이 많이 피습니다. 꽃이 많이 피었어요.
예, 많이 팔고 가셔야 되는데. 얘는 저 지리산 농사꾼 아지매가 참, 그 뭐라 해야 됩니까? 대차게 일하시는 분입니다. 가, 아, 그 저, 백, 백꽃, 백꽃농원.
여기 소개해 줄게요. 백, 백꽃농원입니다.
예, 백꽃농원. 여기는 가죽.
배 하나 잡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가죽이 이제, 가죽 뺏기네. 다 파, 옷, 아, 이게 옷순이구나.
엄나무순, 오순. 예.
나, 나 가죽인 줄 알았는데. 옷순.
가죽하고 오순하고 따로따로 해놨어요. 혹시나 탈까 싶어서.
어, 그렇지. 예, 파도 가지고 왔네. 파, 이가.
예. 장파.
잔파. 그리고 다래순도 가지고 오셨고.
네. 많이 많이 사러 나오세요.
여기는 제가 가지고 나온 상품입니다. 고구마, 고사리, 꽃감, 감말랭이, 엄나무순, 뽕순나물. 이 뽕순나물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 제가 먹어본 나물 중에서는 최고 맛있는 게 뽕순, 뽕순나물이었습니다. 농사를 지으면 팔아야 됩니다. 참, 이 팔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유기농 농산물, 친환경 농산물 다 필요 없습니다. 팔지 못하면은. 예, 팔기, 우리는 그래도 이 고속도로 로컬 푸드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팔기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